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는 예쁘고 간단한 선물 포장 꽃잎 만들기예요. 어떻게 했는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선물 케이스는 어떤 것이 됐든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최고 간단한 것 같아요. 노끈 구입해서, 종이 노끈이에요. 구입해서 이렇게 십자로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요. 노끈 풀어볼게요. 네, 이렇게 자연적으로 풀어지네요. 네, 여기 꽃잎 하나가 생겼네요. 이쪽도 재료는 한지로 해놓은 거라서 참 질겨요. 아주 단단해요. 일단 꽈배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풀어야 돼요. 펴주셔야 돼요. 네, 이렇게 꽃잎 두 개. 네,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20cm 정도 잘라요. 한 20cm, 한 뼘 정도? 한 20cm 정도 잘라요.
그래서 여 위로 이렇게, 예, 꽃잎이 4개죠. 여기 2개 나왔죠. 예, 하나, 2개만 더 할게요. 예. 그래서 이렇게 묶어주면 돼요. 간단해요. 예. 그래서 한번 또 펴볼게요. 네, 3개, 세 꽃잎이 됐네요. 여기도 한번 펴볼게요. 네, 4개 꽃잎이 다 펴졌네요. 이렇게 해서, 자, 이렇게 됐으면 이제 규격을 맞춰봐야 되겠죠? 네. 똑같이 이렇게 해서 이 사이즈가 좀 더 길면은 전체적으로 맞춰서 이렇게 잘라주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선물 포장 케이스를 노끈으로 이렇게 예쁘게 즉석에서 쉽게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이었죠. 때로는 이렇게 만들어서 다른 용도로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꽃병에다 꽂아도 되고 조화 같은 데다 같이 곁들여서 해도 되고, 어느 한 부분에 포인트를 주고 싶은 곳에다가 이렇게 만들어서 할 수도 있어요. 또 다양하게 이런 꽃잎들을 접는 거나 방법을 알아놓으면은 얼마든지 생활 속에서 예쁘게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. 여러분들도 기회가 주어지면 이런 선물 포장지를 리본을 비싼 거 살라고 하지 말고 이런 종이로 된 거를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 저렴하면서도 예쁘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. 접기도 간단하고 묶는 것도 간단해요. 꼭 한번 여러분들이 만들어 보았으면 참 좋겠네요. 네, 감사해요.
건강하세요.